태풍 산산의 강한 바람에 전봇대는 무너지고 강풍에 떨어진 나뭇잎과 잔해들이 도로 위에 어지럽게 흩어지는 소식에 우리 가족은 TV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고래튜브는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 레딧, SNS, DM, 이메일 등을 통해 사연을 채택한 후 관련 기사 및 인물에 대한 추가 조사를 진행합니다. 이후 개인정보 차원에서 사연을 재구성하여 이야기로 들려드립니다. 한국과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고래튜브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수십 년에 한 번 발생하는 매우 강력한 태풍이라 가고시마현에는 2년 만에 특별경보가 발령되었죠. 규슈 지역에는 225만 명에게 피난 지시가 내려졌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전 규슈 지역의 피난민도 피난민이지만 당장 저희 저녁 시간에 할아버지와 아빠가 부딪히지 않을까 노심초사해야 했습니다. 저는 도쿄에서 태어나고 자란 20대 회사원으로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매년 9월이 되면 우리 집안은 이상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곤 했습니다. 유독 9월만 되면 이 평범한 일상이 잠시 멈추곤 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는 우리에게는 한국에 빚진 것이 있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매년 반복되는 이 말은 저에게 혼란을 주었습니다. 특히 아버지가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표정이 굳어지고 두 사람 사이에는 늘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걱정했던 일은 현실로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가족이 모여 앉았는데요. 아버지, 이제 그만하세요. 아버지의 목소리는 늘 짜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일본 정부에서도 인정하지 않는 일을 왜 그렇게 고집하시는 겁니까? 할아버지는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습니다. 역사를 잊으면 안 된다, 아들아. 우리가 올바른 역사를 알고 있어야 다음 세대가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을 거야. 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헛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버지의 이야기가 다 사실이 아니라니까요. 저는 그 대화를 들으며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진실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교과서에도 실리지 않은 이 일에 대해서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말은 왜 이렇게 다를까요? 아빠는 한숨을 푹 쉬시며 도대체 우리 일본이 왜 이렇게 시련을 겪는지 모르겠다고 답답해하셨어요. 아빠는 정말 옛날 분이라 아무리 얘기해도 말이 잘 통하지 않는데 한국에 대해서는 유독 엄청난 반감을 가지고 계셨어요. 특히 이런 부분에서 아빠의 생각을 바꾸기란 거의 불가능하죠. 얼마 전 한국계 교토 국제고등학교가 고시엔 야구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을 때 한국어 교가가 나온 것을 두고도 아빠는 엄청나게 화를 내셨어요. 일본에서 한국어 교가가 나오는 게 말이 되냐며 협회에 직접 전화해서 따지시기도 하셨죠. 평소에는 점잖고 이성적인 분이신데 한국과 관련된 이야기만 나오면 이상하게 화를 많이 내셨어요. 작년에 제가 한국 출장을 가게 되었을 때도 아빠는 정말 많이 말리셨어요. 굳이 거기까지 가야 하냐? 며 불만이 많으셨죠. 출장을 갔을 때도 전화 와서 한국에서 배울 게 뭐가 있냐며 도대체 왜 한국을 갔냐고 불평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아빠와 이런 이야기를 할 때면 최대한 빨리 화제를 돌리려고 해요. 한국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아빠가 화가 나시면 대화가 길어지고 결국 서로 감정만 상하게 되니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빠에게 일단 바쁘다고 말씀드리고 조심하시라고 한마디 덧붙인 후에 서둘러 대화를 끊었어요.
그런데 전화를 끊고 나니 마음 한구석이 무거워졌어요. 아빠와의 이런 대화가 반복될수록 세대 간의 간극이 느껴졌고 그 간극이 점점 더 벌어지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빠의 생각을 바꿀 수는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아빠에게 한국에 대한 감정은 단순한 편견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형성된 깊은 감정이니까요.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가끔은 저도 혼란스럽습니다. 과연 무엇이 옳은 것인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역사란 무엇인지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그저 아빠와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최대한 이 주제는 피하는 게 상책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빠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저렇게 한국인을 싫어할까 생각했습니다. 지난달 할아버지는 저를 간토대지진 조선인 희생자 추도식에 데려가셨습니다. 처음에는 그곳에 가는 것이 꺼려졌지만 할아버지의 강한 권유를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태풍 산산의 영향으로 간간이 비가 내리는 가운데 한국과 일본의 시민 수백 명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 분위기는 매우 엄숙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비에 젖은 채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에서 수천 명의 조선인이 이유 없이 목숨을 잃었다. 우리는 그들의 희생을 기억하고 진실을 잊지 말아야 해. 그 순간 할아버지의 말씀이 조금씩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단순히 과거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역사적 진실을 이야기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할아버지가 강조하신 것은 단지 과거의 잘못을 기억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기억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할아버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이 사건에 대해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내막은 잘 알지 못했지만 간토 대지진 당시 유언비어로 인해 수많은 조선인이 희생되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희생자가 한두 명이 아니라 수천 명에 달한다는 점에서 그 비극의 규모가 상상 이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최근 3선에 성공한 고이케 유리코 도쿄도지사는 올해도 요코하미초 공원에서 열린 간토 대지진 조선인 희생자 추도식에 추도문을 보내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고이케 지사는 간토 대지진 조선인 학살과 관련해 여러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으며 도쿄도민 전체를 대표해 지진 당시 희생된 모든 분들에게 애도의 뜻을 표한다며 8년째 추도문 송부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조선인 학살은 단순한 자연재해로 숨진 이들과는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시하라 신타로 같은 극우 성향의 정치인을 포함해 과거의 도쿄도지사들은 일본 시민단체가 주최하는 이 추도식에 1974년부터 추도문을 보내왔습니다. 하지만 고이케 지사는 이러한 전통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바라보며 과연 우리가 올바른 역사를 기억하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그 기억을 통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할아버지가 강조하신 것처럼 역사를 잊지 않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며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한다면 비극은 반복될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 중앙정부는 여전히 이 사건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 조사로는 사실관계를 파악할 수 있는 기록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하면서 사건의 진상조차 인정하지 않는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에는 입헌민주당의 한 의원이 간토대지진 당시 조선인 살해에 가담한 일본인들이 징역형을 받았다는 판결문을 발견해 구체적인 사실을 물었지만 하야시 마사요시 관방장관은 정부로서는 재판소가 확인한 사실에 대해 평가할 입장이 아니다 라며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정부의 이런 태도는 결국 진상조사와 사과를 미루게 만들었고 그 사이 일본 사회 일부에서는 혐오와 차별이 커지고 있습니다. 올해도 요코하미초 공원에서 열린 추도식에서 일본 우익단체 회원들이 조선인 희생자 추도비 근처로 다가와 조선인 6,000명이 죽었다는 거짓말이 인정돼선 안 된다며 소란을 피웠습니다. 추도식에 참석한 시민들은 거짓말을 하는 건 당신들이다, 혐오 행위가 부끄럽지도 않느냐며 그들에게 맞섰습니다. 하지만 이런 갈등은 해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9월이 되면 요코하미초 공원뿐만 아니라 도쿄와 요코하마를 포함한 간토지방 곳곳에서 조선인 학살 추도제가 열리지만 여전히 일본 사회 곳곳에는 이 사건을 외면하거나 부정하는 목소리가 존재합니다. 특히 아라카와강 인근에서 열리는 추도식은 저에게 더욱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곳은 지진을 피해 도망치던 조선인들이 무참히 학살당한 장소 중 하나로 지금도 피해 역사가 흐르는 곳입니다. 스미다구 근처에서 일하던 조선인 노동자들은 지진 여파로 일어난 대형 화재를 피하려 다리를 건너려 했지만 그곳에서 지역 자경단에게 발각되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시하라 신타로 같은 극우 정치인들도 이 사실을 부정하려고 애썼지만 1982년부터 시작된 추도식은 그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한 시민들의 노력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추도식을 주관하는 조선인의 유고를 발굴해 위령하는 모임 호센카 봉선화 사무실은 아라카와강 제방 건너편 주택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곳에는 작은 비석이 있는데 비석에는 간토대지진 때 한국조선인 추도지비라는 글귀와 함께 1923년 간토대지진 때 일본의 군대, 경찰 유언비어를 믿은 민중에 의해 많은 한국 조선인이 살해당했다는 내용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비석은 단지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것뿐 아니라 이 땅에서 일어난 비극을 잊지 말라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호센카의 신민자 이사님은 참사가 일어난 지 100년이 넘었지만 일본 정부는 여전히 가해자로서의 아픈 과거를 인정할 생각이 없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녀는 미래 세대를 위해서라도 시민사회가 잘못된 과거를 반성하고 정부의 사과를 요구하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전 무척이나 용기 있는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정부가 회피하고 있지만 당시의 참극을 증언하는 기록과 증언은 넘쳐납니다. 간토대 지진 당시 생존자였던 분은 소방대원 4명이 우리를 밧줄로 묶어놓고 밧줄을 끊으면 죽여버리겠다고 했습니다. 아라카와 역쪽 둑방 시끄러웠지만 그게 조선인을 죽이는 소리라고는 생각지 못했습니다. 주검이 다리에 가득 찼고 제 방에도 장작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라고 증언하셨습니다. 일본인 생존자였던 일본인도 스미다구 강변에서 조선인을 10명 정도씩 묶은 채 기관총으로 쏴 죽였습니다. 라고 기억하고 있다고 인터뷰한 내용을 보았습니다. 또한 지바, 도치기, 군마 등지에서도 조선인들이 아무 잘못 없이 총, 일본도, 죽창 등으로 살해당한 사실이 각종 문서와 증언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증언과 기록들은 일본 사회가 외면하고 있는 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실들을 알게 된 후 할아버지가 왜 매년 이 추도식에 참석하셨는지, 그리고 왜 우리가 이 역사를 기억해야 하는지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야말로 미래에 같은 비극을 반복하지 않기 위한 첫걸음이 아닐까요? 그러면서 한편으로 이런 사실을 부정하고 외면하는 아빠가 너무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용기 내서 아빠에게 도대체 왜 그렇게 한국을 싫어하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아빠가 유학 시절 겪은 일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충격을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빠는 젊은 시절 큰 꿈을 품고 한국으로 유학을 가셨다고 했습니다. 한국에 대해 성실하고 근성 있는 나라로 좋게 이야기하시는 할아버지의 영향으로 한국에 가서 공부를 하고 싶으셨다고 해요. 낯선 땅에서 열심히 공부하시며 새로운 사람들과도 어울리셨고 특히 한 한국 친구와는 깊은 우정을 나누셨다고 하셨죠. 그 친구와는 정말 특별한 관계라고 생각하셨고 아빠는 그 친구를 진심으로 믿으셨습니다. 아빠는 일본에서 온 유학생이라는 이유로 좋아하지 않는 친구들도 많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아빠에게 차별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만은 달랐습니다. 아빠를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대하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잘 챙겨줬다고 하셨습니다. 아빠가 힘들어할 때면 먼저 다가와서 위로해주고 외로울까봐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 저녁도 챙겨줬다고 합니다. 그 친구의 가족들 역시 아빠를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진심으로 아빠를 배려해주었다고 했습니다. 아빠는 그런 친구 덕분에 한국 생활에 점점 적응할 수 있었고 외로움도 많이 덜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친구는 진심으로 아빠를 대해줬기에 아빠는 그를 깊이 신뢰했고 두 사람은 누구보다도 가까운 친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산산이 부서진 순간이 있었습니다. 한 학기가 끝나갈 무렵 그 친구가 아빠에게 돈이 급하게 필요하다는 부탁을 해왔다고 합니다. 아빠는 그 친구를 너무도 신뢰했기 때문에 망설임 없이 한 학기 등록금과 생활비로 모아둔 돈을 빌려주셨다고 했습니다. 그 돈은 아빠가 타국에서 공부를 하면서 아르바이트로 어렵게 모은 돈이었고 부모님께서도 힘들게 보내주신 소중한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그 친구는 연락이 되지 않았고 결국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서야 아빠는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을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아빠는 크게 절망하셨습니다. 그토록 믿었던 친구에게 배신당했다는 사실이 무엇보다도 가슴 아프셨다고 하셨습니다.
더군다나 유학생 신분으로 사기를 당해버린 상황이라 더 난감하고 막막하셨겠지요. 그 후로 아빠는 한국인에 대해 반감을 가지게 되셨습니다. 그 친구의 배신이 너무나도 큰 상처로 남았기 때문에 쉽게 잊을 수 없으셨던 것입니다. 아빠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그때 아빠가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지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에게 사기를 당한 충격과 분노, 그리고 상처는 정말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것이었겠지요. 그런 경험이 아빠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한국인에 대해 반감을 가지게 만든 것이겠지만 저는 아빠의 감정도 충분히 이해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집에 있던 우리 가족은 갑작스럽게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놀랐습니다. 문을 열어보니 한국인으로 보이는 중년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그 사람을 전혀 알지 못했기에 모두 당황스러웠습니다. 그 남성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갑자기 무릎을 꿇고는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이제라도 찾아와서 사죄드리고 싶었습니다. 그의 떨리는 목소리에 우리 모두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아빠를 바라보았고 아빠 역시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 남성이 아빠에게 다가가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때 아버지의 돈을 갖고 도망쳤던 그 사람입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우리 집안은 순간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아빠는 말없이 그를 바라보셨고 저와 엄마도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흐느끼며 자신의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때 제 어머니가 갑자기 큰 사고를 당하셨습니다. 급하게 수술을 받아야 했는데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저는 도움을 받을 친척도 없었습니다. 절박한 마음에 일본에서 온 친구인 당신이 생각났습니다. 정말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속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고백은 매우 무거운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아빠는 여전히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보고 계셨고 저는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자신이 얼마나 후회하고 죄책감에 시달렸는지 이야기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얼마나 후회했는지 모릅니다. 미안한 마음에 그 돈을 갚으려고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아 계속 미뤄졌습니다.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매일같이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이제라도 이렇게 찾아와서 용서를 구하고 싶었습니다. 진심으로 잘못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눈물과 사죄의 말에 방안은 조용해졌습니다. 아빠는 처음에는 그를 똑바로 쳐다보지도 않으셨습니다. 저는 아빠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믿었던 친구에게 배신당했던 상처가 얼마나 컸을지, 그 기억이 얼마나 오랫동안 아빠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을지 생각하면 그 감정을 쉽게 풀어낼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눈물과 진심 어린 사과가 점점 아빠의 마음을 움직인 듯 했습니다. 아빠는 한동안 침묵을 지키시다가 이내 그의 곁으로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그를 부드럽게 안아주셨습니다. 그는 그제야 조금씩 안정을 찾는 듯 보였습니다. 이제라도 이렇게 찾아와줘서 고맙습니다. 아빠는 짧게 말씀하셨지만 그 말에는 많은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빠는 그에게 용서를 베풀며 과거의 상처를 조금씩 치유하는 듯 보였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지켜보며 조용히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방 안에 앉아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 아저씨가 비록 과거에 큰 실수를 저질렀지만 그 실수를 잊지 않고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마음에 담아두었다는 사실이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동안의 죄책감과 후회가 얼마나 컸을지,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무릅쓰고 이제라도 찾아와 용서를 구했다는 용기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빠의 친구는 잘못을 저질렀지만 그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모습에서 인간적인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될 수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찾아와 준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그 잘못을 잊지 않고 늦었더라도 용서를 구하는 그 모습이 참으로 인상 깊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아빠의 마음속에 있던 오랜 응어리가 조금씩 풀어지는 듯 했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겠지만 그 친구의 진심 어린 사과는 분명 아빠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저는 그날의 일을 통해 진정한 용서와 화해가 무엇인지, 그리고 시간이 흘러도 진심은 전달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가깝고도 먼 나라라고 이야기하지만 지난 역사의 일들은 지금 변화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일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앞으로의 관계를 만들어 가느냐가 무척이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빠가 이번 일로 한국에 대해 상처받지 않고 다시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길 바랍니다. 그때 아빠와 함께 한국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